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에 들어가시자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도 그토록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그를 더럽힐 수 없다는 것을 알아듣지 못하느냐? 그것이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밝히신 것이다. 또 이어서 말씀하셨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안녕하세요. 어제 저는 우리 학사님하고 후배 신부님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대전 성모병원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원 간 김에 빈소 가기 전에 또 진료도 있어서 이제 진료도 받고 그리고서 약국에서 약을 타다가 선배 신부님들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선배 신부님 한 분이 제가 약을 타러 간 사이에 학사님한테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야, 어떻게 본당 신부가 병원 오는데 신학생도 데리고 다녀?
제가 또 그런 거는 아주 잽싸게 잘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니, 어떻게 제 수준을 그 정도로밖에 보지 못하셔서 말씀을 그런 식으로 하십니까? 본당 신부가 어떻게 병원 다닐 때 신학생을 데리고 다닙니까? 그랬더니 아니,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빈소에 온 김에 들린 것 뿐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 선배 신부님은 아무 말도 못하고 제 앞에서 깨갱했습니다. 사실은 그대로인데 그 사실을 바라보는 사람 마음에 따라서 그 사실이 좋은 것으로도 바뀔 수도 있고 굉장히 안 좋은 것으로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학사님이 신부님, 선배 신부님 빈소 가는데 자기도 따라가고 싶다. 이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따라왔다가 신부님이 병원 들리는 김에 같이 들렸다가 이렇게 가게 된 게 사실인데, 그 사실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거는 학사님을 본당 신부님이 막 괴롭히고 있는 일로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학사님이 본당 신부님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함께하고 있는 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죠. 그게 뭐냐? 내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어떤 마음으로 느끼고 어떤 마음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느껴지는 일들이 좋은 일, 나쁜 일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내 마음 안에서 결정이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자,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더 명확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무엇이 나오느냐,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더 더럽히고 더 힘들게 한다라는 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예전에 제가 다른 본당에서 강의할 때나 강론할 때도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로마에서 거지를 이렇게 만나가지고 돈을 주기가 싫었었습니다. 저도 주교님이 저한테 주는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나도 쓸 돈이 없는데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 말씀 때문에 그 거지에게 제 주머니에 있는 돈을 다 털어서 넣어줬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거지가 저에게 그 돈을 받자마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축복해 줄 것입니다.
저는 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람도 저랑 똑같이 하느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 사람도 똑같이 저처럼 하느님의 자녀였었고, 그 사람도 똑같이 저처럼 누군가에게 축복을 해줄 수 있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랍니다. 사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내 마음의 창이 너무나 왜곡돼 가지고 그 사람의 겉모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보여지는 그런 행동이라든지 그런 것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한 형제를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도 나도 저지를 수 있구나. 오늘 복음을 준비하면서, 강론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가장 더럽게 보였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그 거지였을까요? 아니면은 그 거지를 바라보면서 내가 그렇게 인색한 마음을 갖고 왜곡된 마음을 갖고 그 형제를 대했던 제 자신이었을까요? 저는 아마도 그때 당시에 하나님 앞에서 가장 더러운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그 거지가 아니라 제 자신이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이 우리 마음 안에 달려 있습니다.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고 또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일도 할 수 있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가 가장 더러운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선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1독서 말씀을 보죠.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솔로몬에게 왔고 그 지혜를 보고 난 뒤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임금님의 지혜와 영화는 내가 소문으로 듣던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러면서 지혜를 찬미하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 지혜를 얻게 된 지혜의 근원, 열왕기 저자는 오늘 복음에는 독서에는 안 나오지만 어떻게 해서 지혜를 얻게 됐는지 다음과 같이 알려줍니다. 솔로몬이 하나님한테 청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 당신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어 당신 백성을 통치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청했고 그 듣는 마음은 결국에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가져다 줬습니다. 사람을 깨끗하게 만들고 또 사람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 사람이 명확하게 하느님 안에서 어떻게 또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것, 저는 이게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혜의 시작이 열왕기 저자는 듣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알려주고 있죠.
하느님 말씀을 우리가 듣기 시작하게 될 때 우리 마음도 정화되고 깨끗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당신 말씀이 사람의 마음을 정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만약에 지금 내가 이웃들과 너무 갈등 관계에 있고 또 이웃들에 대한 불평이 내 입에서 사라지지 않고 있고 또 남에 대한 탓만 어느 순간부터 내 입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 내 삶이 너무 행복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 문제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내 마음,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잃어버린 내 마음, 이 마음이 몸부림치고 있는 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우리 모두 하느님 말씀으로, 하느님 말씀을 듣는 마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씻어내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대로, 또 내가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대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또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는 그분의 자녀들이 되도록 노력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숙제 드릴게요. 숙제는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교우들, 또 친구들, 가족들 좀 칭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칭찬 한 10번만 합시다. 저도 칭찬해보면 제 마음도 기뻐지고 또 칭찬 받는 사람들도 기뻐하더라고요. 항상 불평, 불만 이런 것 좀 담지 말고 칭찬하면서 우리 마음이 좀 더 깨끗해질 수 있도록, 좀 더 똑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는 오늘 하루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아멘.